안녕하세요, 윤 팀장입니다. 이번 현장은 경기도 광주에서 탄벌동이라는 위치에 있어요. 자, 여기는 이제 소개해 드리는 게 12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어서 아주 지역에서 큰 단지를 자랑합니다. 자, 평지 위치에 그리고 도보거리에 다 생활권, 광주 시내 다 이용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주변에는 중학교가 바로 도보 가능한 위치에 있습니다. 일단은 뭐 평지인데다가 뭐 필로티 주차장 있어서 요새 주차하실 때 눈비 맞는 거 싫어하는 분들은 또 괜찮을 것 같고요. 자, 이번 현장 내부를 보시면 자, 이렇게 주방, 거실 이렇게 나란히 있어요. 그리고 이제 골드 컬러의 이런 칸막이들도 설치해서 아주 고급스럽습니다. 자, 보시면 거실에는 시스템 에어컨, 그리고 창도 와이드하고요. 그리고 바닥재 살펴보면 이렇게 타일 바닥으로 해서 청소하거나 난방시 열 전도율도 좋습니다. 자, 이제 주방은 이렇게, 주방으로 이제 가보면 약간 그린 톤의 주방 가구가 있고 손잡이들도 골드 컬러로 포인트를 많이 줬어요. 자, 기역자 구조로 이렇게 보시면 수납 공간은 뭐 흠잡을 데 없이 많습니다. 그리고 냉장고 2대 들어갈 공간, 그리고 광파 오븐, 그리고 밥솥 놓는 자리. 자, 여기는 이제 식사하는 공간 이렇게 확보되어 있어요. 동선이 제가 이제 걸어 다녀도 어디 이렇게 불편하거나 하질 않아요. 자, 그리고 이제 주방으로 통하는 내 다용도실로 가보면, 자, 이렇게 보일러실 겸 그리고 보조 주방까지, 그리고 가스 쿡탑 달려 가지고 국 끓이거나 생선 조리할 때 좋죠. 그리고 천장에는 이렇게 전동식 건조대까지 달려 있습니다. 자, 주방 거실 일단 먼저 봤고요. 거실과 제일 가까운 방을 먼저 가볼게요. 자, 방 안에는 이렇게 창들이 거의 통창이에요. 채광이 너무 좋겠는데? 그리고 이 방 사이즈도 뭐 책상 놓고 옆에 침대를 놓아도 여유로운 동선이 나와요. 그리고 이제 현관 기점으로 이제 안쪽에 있는 이제 욕실부터 한번 보시죠. 욕실도 이렇게 샤워 칸막이 이렇게 해놨고 환기창 달려 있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제 골드 컬러로 포인트를 많이 줬네요.
자, 욕실 옆에 있는 작은 방. 네, 작은 방을 이렇게 보면 지금 현재 DP가 침대가 돼 있고, 옆에는 이제 책상이나 서랍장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방. 이제 안방이죠. 이제 부부 침실이에요. 자, 전체적으로 보시면 침대, 이제 더블 침대, 퀸 사이즈 놓을 자리 있고, 그 다음에 여기도 천장에 에어컨 달려 있는데, 예, 무풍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시스템 에어컨이 두 대가 설치되고요. 방 안에들 보면은 지금 보는 바와 같이 이렇게 온도 조절기 따로 조절할 수 있고, 이 안에는 이제 드레스룸까지 있어요. 시스템장까지 이렇게 연출해 놨고, 그 다음에 이제 방 안에 있는 욕실. 아, 욕실이 잘 돼 있는데요? 이게 부부 욕실 이렇게 크게 나온 데가 이렇게 드물거든요. 이제 욕조 들어가고 화장대처럼 사용하는 이런 수납 공간까지, 네, 환기창 달려있고, 아주 인테리어에 아주 신경을 많이 썼는데요. 그러니까 여기 위치가 탄벌동이 하남 나가기도 편하고, 그리고 성남 나가시기도 좋고, 그리고 광주 IC, 중부고속도로 광주 IC도 가까워서 아주 교통적으로는 괜찮은 위치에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학교, 주변에 학교 있고, 탄벌초등학교, 탄벌중학교. 그래서 애들 키우기도 좋고, 이게 그 중심가에 있는 경안동이 바로 옆에 있기 때문에 모든 이제 생활시설, 관공서까지 시청도 가까운 위치에 있어서 아주 생활권이 좋은 위치에 있습니다. 그리고 뭐 중요한 분양가 뭐 실입주금 같은 경우는 네, 전화를 주시면은 자세하게 상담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당연히 엘리베이터 있고요. 12개 동 단지성 잊지 말아 주시고요. 자, 오늘은 인테리어가 괜찮고 대단지로 이루어진 탄벌동 신축빌라를 살펴봤습니다. 자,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